안녕하세요, Super Roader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지난번에 아주 살짝 언급해드렸던 이 워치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저한테 이 광고 의뢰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어떤 메리트가 있어서 이걸 구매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구매할 만한 제품, 제가 사용할 만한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특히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워치는 굉장히 그런 게 좀 중요하거든요. 워치를 오랫동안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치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신체 리듬이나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체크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배터리 타임이었거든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배터리를 계속 충전하는 게 너무나 번거롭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어메이즈핏 밸런스라는 제품인데요. 아마 이 영상을 제가 올리기 전에 최근 한 달간 이런 영상들이 꽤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국내에서. 근데 제가 다른 리뷰들보다 조금 늦어진 이유는 이 어메이즈핏 밸런스에서 밀고 있는 것 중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배터리 타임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쭉 이용을 해보고 싶었어요. 일단 저는 3월 29일날 제품을 받아서 바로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촬영한 날짜는 지금 4월 7일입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길게 이용을 해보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럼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이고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부터 그냥 깔끔하게 필요한 이야기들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테니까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박스는 뭐 딱히 보여드릴 게 없어요. 네, 그냥 겉에 박스 이렇게 되어 있고, 충전기는 뭐 그냥 일반 도킹 스테이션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이 반대편이 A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사용하던 이 A타입 충전기를 따로 가지고 계셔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설명서는 여기 보시면 제품 사용 설명서라고 한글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 엄청 특별한 안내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블루투스 주파수는 이렇다, 방수 등급은 5ATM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가 기재되어 있어요. 일단 중국 제품인데 우리나라 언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렇습니다. 자, 제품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제품 리뷰를 촬영하면서 느끼는 건데 손이 이렇게 엄청 꼬맣게 나와요. S24 플러스로 촬영하고 있는 건데 23 울트라로 찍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안 나오는데 엄청 뭐 손이 안 예쁘게 나오니까 속상하네요. 뭐 어찌됐건 그건 그렇다 치고, 자, 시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는 배터리가 8% 남아있습니다. 총 9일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잘 때쯤에 배터리가 완전 방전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무조건 촬영을 해야겠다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혹시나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한 이틀 전인가 캡처를 해놓은 게 있어요. 여기 있는 이걸 보시면 8일 전에 제가 충전했다고 표시가 나와 있어요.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10% 이하로 떨어지니까 배터리가 없다 이렇게만 그냥 표기가 되더라고요. 완전 찐으로 진짜 9일을 사용한 거예요. 배터리 한 번 충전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워치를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여러분, 이 제품이 솔직히 지금 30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갤럭시 워치랑 가격대가 비슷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선입견상 중국 제품이 30만 원대야? 아, 이거 좀 비싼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저도 그랬기 때문에 리뷰를 할지 말지 굉장히 고민했지만 이거 하나 믿고 리뷰를 결정한 거거든요. 디자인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제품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바로 배터리가 뭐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제가 지금 씻을 때를 제외하고 풀로 착용했는데 8일 한 22시간 정도 지금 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운동을 많이 하시거나 계속해서 여러 데이터를 쌓아야 되시는 분들, 직업적으로 운동을 하신다거나 뭐 이런 분들은 조금 더 짧게 갈 수 있어요. 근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경험상 최소 일주일은 충전 없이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큰 장점이죠. 아, 제가 너무 흥분하듯이 제품을 자세히 보여드리지도 않고 너무 장점만 먼저 이야기한 것 같아서 죄송한데, 지금부터 디자인하고 어떤 사용성 관련돼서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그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가 없으니까 제가 충전을 좀 해놓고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자, 충전은 어느 정도 마쳤고요. 윗부분은 돌아가는 cradle이 하나 있고요. 아랫부분은 버튼이 있습니다. 재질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들었을 때나 착용하고 다녔을 때의 느낌은 조금 가볍습니다. 자, 그리고 스트랩 같은 경우는 다들 아는 방식이시죠. 당겨서 연결하는 방식인데 이 회사에서 나오는 스트랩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아직은 없다고 해요. 네, 그래서 46mm짜리 싸제를 구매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액정의 PPI는 323 PPI입니다. 뭐 사이즈 대비해서 나쁘지 않은 PPI를 유지하는 것 같고요. 밝기는 1500니트를 지원하고요. 475mAh의 배터리입니다. 자, 그리고 제품은 4기가 정도의 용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음악을 저장할 수가 있어요. 오프라인으로. 그럴 경우에는 2.2기가 정도는 음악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디자인과 스펙 관련된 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뭐 UI나 어떤 기능 관련된 것들을 지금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이 워치를 사용하기 위해선 Zepp이라는 앱을 다운 받아야 됩니다. 이 앱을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을 받고 이 워치하고 연결을 하시면 여기서 기록되는 모든 데이터들이 이 안에 다 표시가 되고요. 자, 그리고 프로필 버튼을 누르시면 연결된 제품이 보이시죠? 배터리 용량도 보이고, 네, 어떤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되는데, 시계 계기판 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워치 페이스가 있는데요. 토탈로 따지면 한 200개 정도의 워치 페이스를 제공하고요. 만약에 내 사진이나 내가 찍은 사진들을 워치 페이스로 설정을 하고 싶으면 인물 사진 모드에 들어가셔서 뭐 스타일을 정하시거나 내가 원하는 새로운 포토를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선택을 누르고 동기화를 하시면 네, 잠시 뒤에 이렇게 워치 페이스가 변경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본인께서 원하시는 앱들이 있으면 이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뭐 다양하게 카테고리별로 이게 구분되어 있으니까 원하는 앱을 선택하신 다음에 설치를 누르시면 네, 워치에 바로 이렇게 앱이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글로 설정이 되어 있긴 한데 간혹 이렇게 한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은 앱들도 있으니까 이런 점은 사실 조금 아쉬운 거죠. 그리고 이 워치는 두 가지 방식으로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2.2기가 용량까지는 스마트폰에 있는 오프라인 음악들을 이쪽으로 넘겨서 데이터 사용 없이 들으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다 싶으시면 아쉽지만 멜론이나 이런 앱들, 그리고 유튜브 뮤직 이런 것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스마트폰에서 뮤직 앱을 실행한 다음에 워치에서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는 있지만 워치 자체에 멜론 앱이나 유튜브 뮤직 같은 앱을 설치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워치에서 직접 실행 가능한 앱이 없는 건 아니고요. 리모티파이라는 앱을 워치에 설치한 다음에 워치에서 앱을 실행해서 음악을 재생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포티파이를 통해서 음악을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홈 버튼 상태에서 위에 있는 cradle을 누르면 Apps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거든요. 이 Apps 중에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뭐 와이파이 연결하거나 BT 연결하거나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것들을 다 설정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걸 들어온 이유는 운동 감지가 있어요. 카테고리를 설정하셔서 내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운동을 감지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시다면 체크를 하시면 얘가 자동으로 운동 감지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GPS 정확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제가 배터리가 기본 스펙인 14일보다 짧은 9일 정도 간 이유는 정확도를 되게 늘렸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심박수나 이런 거를 타임을 5분 정도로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5분에 한 번씩 심박수를 자동으로 모니터링하고 5분마다 자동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모니터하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배터리 타임이 좀 더 짧아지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뭐 이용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치를 이용하면서 기본적인 설정은 이 앱에서 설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운동 관련된 걸 좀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는데 더보기를 누르면 여기 보면 이제 골프 스윙이 있고요. 골프 스윙의 설정의 운동 어시스턴트를 보면은 운동 목표라는 걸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유산소는 얼마나 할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정을 해놓고 목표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일시 정지가 되고요. 골프 스윙 같은 경우는 제가 골프를 안 치지만 이게 어떤 건지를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제가 골프 스윙을 했어요. 자, 그러면 스피드는 어느 정도고 뭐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제가 뭐 골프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의 스윙이 있었고 칼로리는 얼마 정도 소모했고 심박수는 어느 정도고, 네, 목표치는 이 정도인데 너는 지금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표시가 되더라고요. 네, 중간에 잠깐 뭐 일시정지하거나 뭐 그러고 싶으시면 일시정지하거나 끝내시면 되고, 그 외에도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총 150가지의 운동 데이터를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주로 사용하시는 운동이 있다 그러면 관련 운동을 체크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인바디를 측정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체중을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처럼 손가락을 두 개 정도 갖다 대면 여러분께서 얻고자 하시는 인바디 데이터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아시겠지만 모든 워치에서 사용하는 인바디가 측정했을 때의 정확도가 실제 인바디 기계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뭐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수면 모드가 있습니다. 수면 모드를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수면을 인식하기 때문에 내가 잠을 자면 어느 정도의 수면을 취했는지 내 수면 데이터가 스마트폰이나 워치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통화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상위 연락처 몇 개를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연락처를 그대로 끌어와서 이 안에서 연락처를 서치하는 그런 기능은 없더라고요. 하지만 스마트폰으로 전화가 오면 누구한테 전화가 왔는지 그 데이터는 정확히 워치에서 보여주니까 워치를 통해서 전화를 거는 건 약간 불편할 수 있지만 전화를 수신하거나 이럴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아는 번호나 원하는 번호에 전화를 할 수 있도록 다이얼 기능이 있기 때문에 워치로 전화를 걸 수 없는 건 아니니까 이런 기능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뭐 지도 탐색하거나 GPS 연결해서 내비게이션 연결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외부에 나가면 GPS를 정확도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제 포지셔닝을 하거든요. 얘 자체가 6개 위성 포지셔닝 시스템하고 듀얼 밴드 편파 GPS positioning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빌딩이 많은 장소를 가더라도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니까 뭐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내 위치가 어딘지 이런 걸 누군가에게 전달하고 싶을 때 아주 유용하게 이용될 것 같아요. 더욱더 자세하게 보려면 맵을 확대하는 기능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여기 스마트폰 안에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 관련 앱들이 좀 몇 가지 있으니까 필요한 게 있으시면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타이틀들이 영어로 좀 되어 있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 한국 시장에 진출을 할 거면 완벽한 한글화를 이루어야 됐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건 업체에서 솔직히 조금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Apps 화면에 있는 앱들의 위치는 스마트폰에 직접 들어가시면 앱 목록 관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에 어떤 것들을 둘지에 대해서 직접 설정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이제 어메이즈핏 밸런스를 좀 자세하게 보여드렸는데 소프트웨어적으로는 다른 워치들에 비해서 굉장히 뛰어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말씀드리면 제가 거짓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업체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요. 근데 여러분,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일단 첫 번째, 운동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한 150가지 정도의 운동 기능이 굉장히 많고 내가 평소에 하는 운동들 이런 게 있으면 자동 감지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으면 기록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사실 이게 첫 번째인데 이 워치의 가장 큰 장점, 배터리가 오래갑니다. 5분에 한 번씩 심박수나 이런 건강 체크를 하게 설정을 해놨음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9일을 갔습니다. 수면까지 포함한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 아, 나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알림 잘 오고 운동 잘 할 수 있고 정말 배터리만큼은 진짜 오래가는 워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가격이고 나발이고 그냥 바로 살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그 링크 들어가서 자세한 내용 참고하시기 바라고, 제가 알고는 있지만 영상에 다 담지 못한 내용들이 있을 테니 혹시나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역시나 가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Super Roader였습니다.